안녕하세요. 샘물정보통신입니다. 이 기기의 제품명은 스마트비쥬폰 SMV3000입니다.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필담입니다. 종이가 없는 등의 이유로 밖에서 갑자기 필담이 필요할 때 불편한 분들, 주변 사람에게 대신 써달라고 부탁할 때마다 불편하셨죠? 이 3000 기기가 있으면 필담도 편안하게 가능합니다. 한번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펜을 꺼내기만 하면 필담으로 간편하게 소통 가능합니다. 화면 사이즈는 8인치, 메모리는 32기가입니다. 안드로이드 버전 10의 제품 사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터넷이나 앱 등 여러가지 기능이 사용 가능한 탭입니다. 구글도 쓸 수 있고 070 영상전화, IMO 영상전화, 카톡 등 여러가지 농인 여러분 쓰시는 영상전화를 사용 가능합니다. 페북, 인스타 등의 SNS도 사용 가능합니다. 이렇게 영상전화를 사용하실 수 있고 유튜브나 웹툰 등 여러가지 취미생활도 앱을 깔아 즐기실 수 있습니다. 핸드폰이 작아 쓰기에 답답하셨던 분들은 좀 더 커진 화면에 스마트비쥬폰 SMV3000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제품 가격은 73만원이고 정부 지원 80%로 일반 장애인 대상자는 14만 6천원에 구입하실 수 있고 기초수급 대상자와 차상위 계층 장애인은 7만 3천원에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